눈부신다. 너무 맞나?
두둥.
이제 갔다.
응. 자, 가시죠.
지금부터 막 이렇게 멘트를 날려야 되지 않나? <laughs> 잠깐만.
여기 정말 좋아. 여기 엄청 게도 있네. 생각보다 다 들어와 있네, 거의. 입점이 거의 다 됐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희는 그러면 아까 사장님 말 맞다나 오늘 일단 모든 숙성회부터 한번 맛보고.
네. 제일 마음에 드네. 회는 살 안 쪄.
회는 살 안 찌지.
저런.
살은 네가 쪄지. <laughs>
이거 사장님 혹시 촬영해서 더 주시고 이런 건 아니죠?
아니요, 똑같습니다.
똑같죠? 서 계장님, 자, 여기 소감 한마디. 야! 니씨 배우로서 역할을 다 해라.
근데 옥상에서 먹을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.
네, 맞습니다.
오! 잠시 나와보세요.
<laughs>
캠핑 느낌에서 술술술
이래 찍으니까 역광이라니까.
그치, 그치.
들어가겠네.
그런 게 너무 맞나?
오, 박수! 격한 리액션. 감사합니다.
근데 회는 소주 나중에 편집 다 하실 거잖아.
그러니까는 먹는 걸로 일단 좀 찍다가.
아니 근데 회 먹기 전에 소주 한잔 먹어야 돼요.
야, 그럼 잘라. 돼. 아, 반갑습니다. 자, 요런 거 딱 인서트 딱 찍어줘야지. 딱 이렇게 다 잔을 이쁘게 모아야 돼.
짠.
이쁘게 딱 요쪽 손에 맞게.
짜잔.
내가 또 촬영해봤잖아, 유튜브. <laughs>
유튜브 한번 먼저 나왔다고.
와, 진짜 부끄럽다, 근데 이거. 아,
아, 이거 회에 집중하세요, 회.
네.
<laughs>
회 한 잔 먹어보겠습니다. 숙성고.
아,
아, 응?
니 그냥 실수다. 응.
참치 뱃살.
아유, 주사님 고생 오늘 많이 하셨는데 지역발전위원회 하신다 고생 많이 하셨는데
야, 그런 얘기 하지 마. 이거 편집해 주세요.
회 한잔 하셔야죠.
<laughs> 어?
근데 진장 회센터가 이래 괜찮을 줄 몰랐다. 진짜 괜찮네. 특히 여기서 먹는 게 너무 좋네.
멋지네.
<laughs> 다 좋네. 정말 이 푸른 하늘과 진짜 무룡산.
저 무룡산. 무룡산. 내가 일주일에 한 번씩 오르는 무룡산.
내가 사랑하는 나의 직장 북구청. 우리가 북구청에서 만난 사이 아이가.
야, 작작 좀 뭐라, 이씨.
아니, 짠만 하세요. 그럼 직원들하고도 같이 한 잔 먹고 싶은데 난 이제 술을 좋아하는 사람이 오늘 회식할래? 그 말도 조심스러워, 사실로.
술 먹고 다음 날 숙취나
제빵, 제빵.
힘드니까. 우리가 제일 좀 어중간하지 않나?
김세대.
꼰대 짓을 안 하려고 이제 노력을 하는 거지, 우리도. 그게 사실로 우리.
후. 자, 이런 거, 이런 거, 이런 거. 후.
뭐야?